활은 차징이나 스텝으로 차지 단계를 올리고 유지해서 3차지 발사를 꾸준히 박는 식으로 딜을 넣는 무기다. 활의 데미지를 추가로 올리는 방법은 유도화살과 병장전이 있다. 병은 장착하면 발사하는 화살을 더욱 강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다. 둘 다 게이지를 소모하는데 유도화살과 병 모두 게이지를 한 칸씩 소모하지만 병의 경우 병 잔탄수가 조금 남은 상태에서 다시 장전을 하면 장전한 만큼만 게이지를 소모한다. 그리고 게이지가 한 칸 이하인 상태에서 장전을 하면 소모한 게이지만큼만 병을 장전한다. 병의 효과는 각각 이렇다. 유도화살은 발사한 화살이 유도화살을 향해 날아가도록 하는 특징이 있고, 유도화살을 향해 쏘면 활의 적정거리가 좀 더 늘어난다. 그래서 원거리 무기로 가까이 붙어서 딜하기 부담스러운 경우 유도화살을 붙이고 거리를 조금 두면서 딜하는 게 가능하다. 병게이지는 자동으로 차지는 않고 간파회피, 차징, 곡사 차징을 하면 채울 수 있다. 차징은 스태미나를 소모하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고 주로 간파회피나 곡사 차징으로 채우는데, 간파회피는 몬스터랑 붙어서 패턴 다 피할 자신이 있을 경우 쓰는 방법이고, 곡사 차징은 파티로 할 때 쓰거나 몬스터와 거리 벌리고 딜할 때 쓰는 방법이다. 일반 회피보다 회피 판정이 널널해서 몬스터 패턴의 스텝으로 몸통 박치기 한다 생각하면 성공할 수 있다. 간파 회피는 병게이지 말고도 스태미나까지 채워주기 때문에 활의 딜타임이 좀 더 늘어나서 성공했을 때 리턴 값이 엄청 높다. 그러니 체력에 여유가 있는 상황이라면 큰맘 먹고 스텝을 한번 질러보자. 관통병을 쓸 경우 유도화살을 쓰면 안 된다. 관통병은 화살이 몬스터를 통과하면서 다단히트를 박는 병인데 유도화살을 쓰고 관통화살을 박으면 다단히트의 타수가 줄어든다. 유도화살을 박은 곳에 공격을 하면 무조건 3차지 발사가 나가기 때문에 차지 스텝으로 차지 단계를 유지할 필요가 없다. 스태미나를 적당히 조절해뒀다가 몬스터 공격이 들어올 때만 스텝을 박자. 강사와 강연사는 유도화살의 지속시간을 늘려주기 때문에 이렇게 딜하면 유도화살 박은 동안 최대한의 딜을 박을 수 있다. 익숙해지면 유도화살 버리자. 베타 땐 유도화살의 성능이 너무 사기라서 유도화살은 무조건 쓰는 기술이었지만 지금은 너프 먹어서 유도화살 박은 것보다 그냥 차지 스텝 밟으며 딜하는 게 더 세다고 한다. 그러니 활에 어느 정도 익숙해졌다면 유도화살 버리고 그냥 병만 장전하며 딜하자.
이 콤보를 몬스터한테 붙어서 써야 한다. 3차지 좌클 다음 좌클은 다시 1차지로 나가기 때문에 우클 두 번으로 3차지를 유지해야 한다. 그리고 차지 스텝으로 3차지 상태를 계속 유지하는 방식이지만 이러면 스태미나가 무조건 거덜나기 때문에 간파회피로 스태미나를 채워야 한다. 파티로 몬스터를 잡으면 몬스터의 어그로가 다른 파티원들한테도 끌리기 때문에 간파회피를 자주 쓰기 힘들어진다. 이러면 병만 장전한다고 해도 병게이지가 모자르게 돼서 중간중간 곡사를 써주는 게 좋다. 용화살은 그냥 쓰면 모션이 너무 길어서 쓰기 힘들고 빠른 용화살을 써야 하는데 빠른 용화살을 쓰는 방법은 다음과 같다. 좌클을 쓰는 방식은 스태미나 소모가 두 번으로 적기 때문에 용화살에 혼신을 적용할 수 있고, 비연소기를 쓰는 방식은 용화살을 쏘면서 멀어진 몬스터와의 거리를 좁힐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스태미나 소모가 심해서 혼신을 적용시키기 어려우며, 집약공을 쓰는 방식은 상처가 있을 때만 쓸 수 있는 대신 몬스터가 소경직을 먹어서 안전하게 쏠 수 있고 장전한 병을 소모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다. 현 시점 활은 속성활과 용화살을 쓰는 깡공활을 주로 쓰기 때문에 넣은 내용이다.